예, 또 우리 옆에 앞뒤로 인사합시다. 우리 당신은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사람입니다. 예, 오늘 우리 제목이 현실, 진실, 영적 사실을 보는 눈이다 라고 이렇게 정했습니다. 시편, 시편은 여호와여 어찌하여 멀리 서시며 어찌하여 환난 때에 숨으시나이까 라고 이렇게 시작하죠. 때로는 언약의 사람이 악한 자로 인해서 환난을 당하기도 합니다. 악한 자는 교만해서 약한 자와 어려움을 당한 사람을 멸시하고 핍박을 합니다. 세상은 약육강식이라 그러죠. 예, 그래서 약한 자가 늘 손해보고 강한 자가 늘 승리하는 것처럼 그렇게 보여지는 게 세상입니다. 그래서 세상의 현실을 보면 하나님이 아무것도 간섭하지 않는 것처럼 보이기도 하죠. 우리는 이러한 현실을 보고 속을 때가 참 많습니다. 그래서 다윗도 하마터면 속을 뻔했지요. 여호와여 어찌하여 멀리 서시며, 지금 내 옆에 서가지고 나를 도와주셔야 되는데 너무 멀리 계셔서 내가 어려움 당할 때 나의 도움이 안 되고 있는 것 같다. 하나님 나를 안 도우시는 것 같다. 이런 착각을 하고 있는 겁니다. 현실을 보아야 하고 우리는 또 사실도 보아야 되겠죠. 근데 그 뒤에 숨은 진실과 영적 사실을 보는 눈을 떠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자꾸만 우리 현실만 보면서 영적 사실이 안 보이면 속아요. 예, 자꾸 이 많이 배운 사람이 잘난 사람 같고 성공한 사람 같고 많이 가진 사람이 이 땅에서 최고인 것 같고 자꾸만 우리 속지요. 하나님 없이 성공한 사람이 성공한 게 아닌데 우리는 그걸 성공이라고 자꾸 보게 됩니다. 영적 사실을 모르면 그렇게 속을 수밖에 없어요. 그렇지 않으면 세상을 우리가 영적 사실을 못 보면 세상을 치유할 수가 없고 또 흑암 세상에 노예 포로 속국이 되어가는 우리 후대들을 건져낼 수가 없습니다. 영적 사실까지 봐야지만 우리가 정말 지금도 아 지금도 세상 흑암 문화에 노예가 되어 있구나. 예, 중독돼 가고 있는 게 바로 포로돼 가고 있는 것이고 그리고 속국되어져 있는 거죠. 아, 이번 추석 명절을 잘 지셨겠, 지내셨겠지만 어떤 집안에는 또 산소에도 갔다 오고 또 성묘 갔다 온다 그러죠. 예, 이런 게 아직도 예, 우리 문화의 뿌리가 많이 내려져 있어요.
진짜 예수 믿으면 다 끝난 겁니다. 그렇죠? 네. 우리 하나님의 자녀가 하나님께 예배하면 되는 거고. 우리 성경에 보니까 이삭이 아브라함의 묘에 가서 제사 드렸다는 말이 성경에 없어요. 그렇죠? 또 야곱이 이삭의, 이삭의 묘에 가서 제사를 드렸다는 말도 없어요. 성경에는 뭐라고 되어 있냐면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아브라함이 창세기 십삼 장 십팔 절에 단을 쌓지 않습니까? 그 이삭은 창세기 이십육 장 이십오 절에 단을 쌓고 아브라함의 하나님, 하나님께 예배하는 거죠. 아브라함을 찾지 않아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 되셨던 그 하나님이 지금 나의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야곱은 베델에 가서 다시 베델, 하나님의 집이라고 얘기하면서 그 딸 디나가 강간당했을 때 우리가 베델로 올라가자. 다시 우리가 예배를 회복하자 할 때 하나님이 그 지역 사람들을 두렵게 해서 야곱을 추격하는 자가 없게 하셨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승리할 줄로 믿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확실하게 붙잡아야 됩니다. 조상을 섬기는 것이 효도가 아니라 우리 조상들이 하나님 만나지 못했다면 과거를 발판으로 삼아서 나는 하나님을 놓치지 않고 죽는 날까지 오직 주는 그리스도라고 고백해야 되겠다. 언약을 붙잡아야 승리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론에 보면 첫 번째로 참 전도자를 위기 속으로 보내십니다. 언약이 희미해지면 하나님이 나에게서 멀리 떨어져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예요. 그건 여러분의 느낌입니다. 사단이 속이는 거예요. 너는 외롭지. 하나님이 너와 함께하지 않아. 너는 믿음이 없어. 너는 믿음이 약한 사람이야. 성경엔 그렇게 돼 있지 않은데 우리는 그런 생각에 잡힌다는 것 자체가 사실 눈에 보이지 않는 사단에게 속고 있는 겁니다. 왜 하나님은 나를 안 도와주실까? 멀리 떨어져 계시는 것처럼. 그래서 나의 믿음이 흔들리면 내가 어려움을 당할 때 하나님은 숨어 계시고 나를 돕지 않는 것처럼 느끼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사야 사십 장 이십칠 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야곱아, 어찌하여 네가 말하며 이스라엘아, 네가 이르기를 내 길은 여호와께 숨겨졌으며 내 송사는 내 하나님에게서 벗어난다 하느냐. 아무리 기도해도 하나님이 안 들으시고 하나님께 가야 되는데 자꾸만 벗어나갖고 아무리 기도해도 응답이 없다, 그 얘기죠. 그렇게 지금 그렇게 하소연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십팔 절에 보니까 너는 알지 못하였느냐, 듣지 못하였느냐, 영원하신 하나님 여호와 땅끝까지 창조하신 이는 피곤하지 않으시며 곤비하지 않으시며 명철이 한이 없으시며. 이십구 절에 피곤한 자에게는 능력을 주시며 무능한 자에는 힘을 더하시나니. 삼십 절에 소년이라도 피곤하며 곤비하며 장정이라도 넘어지며 쓰러지되. 삼십일 절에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간 같을 것이요 달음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하나님이 숨어 계신 분이 아니세요. 우리 착각일 뿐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오늘 여호와여 어찌하여 멀리 서시며 어찌하여 환난 때에 숨으시나이까 라고 이렇게 다윗이 고백하고 있는데, 사실 힘들 때 속고 있는 부분이에요. 속게 되면 뭐가 이기는 것 같죠? 악한 자가 승리하는 것처럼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절 말씀에 보니까 시편 십 편 이 절에 악한 자가 교만하여 가련한 자를 심히 압박하오니 그들이 자기가 베푼 꾀에 빠지게 하소서. 삼 절에도 보면 악인은 그의 마음에 욕심을 자랑하며 탐욕을 부리는 자는 여호와를 배반하여 멸시하나이다. 지금 우리가 언약을 놓치고 세상을 보면, 현실을 보면 영적 사실이 안 보이기 때문에 그 힘 있는 사람이 강한 것처럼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그의 마음에, 악인은 그의 마음에 욕심을 자랑한다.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에 보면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대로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그 욕심은 누가 주는 거죠? 너희 아비 마귀가 주는 거라는 거예요. 근데 이런 영적 사실이 안 보이니까 그런 욕심을 자랑하고 탐욕을 부리는 사람을 만나면, 와, 저 사람은 성공한 사람 같고 잘 되는 사람 같고 나는 안 되는 사람 같고, 나는 이렇게 예수 믿어도 늘 안 될까? 나는 예수 믿는데 이렇게 나는 맨날 이렇게 힘들까? 여기에 우리가 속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사람들이 여호와를 배반하며 멸시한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어요. 그런데 그들이 가지고 있는 탐심이 뭐냐? 골로새서 삼 장 오 절 말씀에 보니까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숭배니라. 탐심이 뭐라고요? 우상숭배다. 그게요, 하나님처럼 막 붙잡고 안 놓는 거예요. 돈을 더 사랑하고 막 탐심이 어떤 때는 자기를 사랑하고 돈을 사랑하고 자식을 사랑하고 하여튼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걸 붙잡고 마음속에 꽉 붙잡고 있는 거예요. 그것 때문에 기도가 안 되고 예배가 안 된다. 그게 우리가 속는 거죠. 오늘 사 절 말씀에 보니까 뭐라고 기록되어 있냐면 악인은 그의 교만한 얼굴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이를 감찰하지 아니하신다 하며 그의 모든 사상에 하나님이 없다 하나이다. 이게 진짜 악한 사람이죠. 하나님이 없다고 말하는 이런 사람들. 그래서 시편 오십삼 편 일 절에는 뭐라고 기록되어 있냐면 어리석은 자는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도다. 그들은 부패하며 가증한 악을 행하며 선을 행하는 자가 없도다. 그래서, 그래서 어리석은 자는 마음에 뭐라고 생각한다고요? 하나님이 있다 없다? 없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사람들이 그들이 부패하고 가증한 악을 행하고 선을 행하는 자가 없다. 우리가 북한만 잠깐 보더라도요, 김정은 정권이 얼마나 악을 행합니까? 밑에 사람들, 백성들이 굶어 죽든지 말든지 신경 하나도 안 쓰는 거예요. 핵을 만들 그 돈을 가지고, 핵무기 만들 돈을 가지고 거기다 썼으면 수많은 사람들 살려낼 수 있는데 그게 안 되는 거죠. 왜 그러느냐? 바로 하나님이 없다라고 해요. 그게 제일 악한 겁니다. 하나님이 없다고 하는 사람들은 부패, 벌써 영이, 영적 사실을 보면 영이 부패해져 있는 거예요. 러시아하고 지금 계속 전쟁 일어나고 있지 않습니까? 공산주의 했던 그 땅이죠. 하나님이 없다라고 하는 거죠. 얼마나 사람이 악해져 있는지 몰라요. 언제 핵을 쓸지도 모르고 이런 세상이 됐습니다. 우리가 이런 세상에서 그 세상 속에서 우리가 살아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하나님이 없다라고 말하는 사람을 우리가 무서워해야 됩니까? 그게 아니잖아요. 네. 그래서 이런 사람들도 보니까 육 절에는 뭐라고 기록되어 있느냐? 오늘 성경 말씀 육 절에 보니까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나는 흔들리지 아니하며 대대로 환난을 당하지 아니하리이다 하나이다 그랬어요. 흔들리지 않는다는 거예요. 하나님 없이도 나는 내 힘 가지고 얼마든지 내가 내 주먹을 믿고 살겠다라고 아주 장담하는 사람들이죠. 전도하다 보면 이런 사람들이 참 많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믿느니 내 주먹을 믿겠다. 네. 그런데요, 저주와 재앙이 오는 걸 막을 수가 없는 거예요. 네. 하나님이 바람을 불면 날려가는, 날아가는 수밖에 없는 게 인생입니다. 네. 그런데도 불구하고 흔들리지 않는다. 환난을 당하지 아니한다라고 장담하고 살아가요. 그게 영적인 교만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런 사람들의 말을 듣고 우리가 흔들리면 안 되고 그 현실을 보고 그 속에 있는 진실을 보고 아, 이게 진짜 이게 사단의 영이구나. 이게 흑암의 역사구나라는 걸 볼 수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우리 다섯 번째로 보면 이러한 세상의 모습에 속지 말아야 된다. 그 배후는 사탄의 나라에 여기에 하나님이 참 전도자를 보내신 겁니다. 여기에 진짜 언약 잡은 사람, 진짜 기도하는 사람을 이 세상에 보내서 하나님이 이거를 완전히 흐름을 바꾸시기 원하는 거예요. 여기에 하나님이 나를 보내셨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 여섯 번째 보면 그의 입에는 저주와 거짓과 포악이 충만하다라고 되어 있어요. 칠 절 말씀이죠. 그의 입에는 저주와 거짓과 포악이 충만하며 그의 혀 밑에는 잔해와 제약이 있나이다.
이런 곳에서 살아남는 사람이 누구냐? 절대 언약을 붙잡고 살아남는 사람이 렘넌트라는 말이에요. 그루터기라는 말이에요. 이런 사람들이 다 그 권세를 가지고 사람을 잘리기도 하고 죽이기도 하고 막 이렇게 이런 사람을 해하는 권세가 있잖아요. 근데 그 속에서 절대 언약을 붙잡은 사람, 주는 그리스도십니다라고 고백하는 사람이 나오면 흑암이 무너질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팔 절 십 절에 보니까 그가 마을 구석진 곳에 앉으며 그 은밀한 곳에서 무지한 자를 죽이며 그의 눈은 가련한 자를 엿보나이다. 사자가 자기의 굴에 엎드린 같이 그가 은밀한 곳에 엎드려 가련한 자를 잡으려고 기다리며 자기 그물을 끌어당겨 가련한 자를 잡나이다. 이게 현실입니다. 예, 그래서 우리는 이런 현실 속에 하나님 우리를 어떻게 하기 원하느냐? 그곳에 가서 하나님 우리가 빛을 발하기 원하는 거예요. 이게 세상이에요. 세상은 힘 있는 사람이 약한 자를 어떻게든지 잡아먹으려고 하는 게 세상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힘없는 사람은 더 가난해질 수밖에 없고 더 연약해질 수밖에 없고 더 고통 속에서 살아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이사야 육십 장 일 절부터 삼 절에 일어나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이는 네 빛이 이르렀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였음이니라. 보라, 어둠이 땅을 덮을 것이며 캄캄함이 만민을 가리려니와 오직 여호와께서 네 위에 임하실 것이며 그의 영광이 네 위에 나타나리니 나라들은 네 빛으로 왕들은 비치는 네 광명으로 나아오리라. 우리가 캄캄할수록 뭐 해야 된다고요? 일어나 빛을 발해야 됩니다. 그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어, 우리 십일 절 말씀에 보니까 그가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잊으셨고 그의 얼굴을 가리셨으니 영원히 보지 아니하시리라 하나이다. 착각입니다. 악한 자의 착각이 뭐냐? 강한 자의 착각이 자기가 하나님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런 거 너희들 내가 지금 악을 행하는 거 안 보고 계신다, 그 얘기. 내가 죄를 짓고 내가 막 방탕하고 타락하고 내가 막 사람들 괴롭히고 하나님이 안 보고 계신다. 예. 그러니까 나는 괜찮다라는 거죠. 그게 착각입니다. 그러면 우리 뭐 해야 되냐? 오늘 두 번째의 본론이 영적 사실을 아는 전도자의 기도는 보좌를 움직입니다. 오늘 그게 십이 절 말씀입니다. 십이 절을 한번 다 같이 읽어봅시다. 여호와여 일어나옵소서, 하나님이여 손을 드옵소서, 가난한 자들을 잊지 마옵소서. 예. 우리가 하나님을 깨워야 되죠.
하나님을 깨워야 됩니다. 이사야 육십이 장 육 절과 칠 절 말씀에 뭐라고 기록되어 있냐면, 예루살렘이여, 내가 너희의 성벽 위에 파수꾼을 세우고 그들로 하여금 주야로 계속 잠잠하지 않게 하였느니라. 내, 너희 여호와로 기억하시게 하는 자들아, 너희는 쉬지 말며 또 여호와께서 예루살렘을 세워 세상에서 찬송을 받게 하시기까지 그로 쉬지 못하시게 하라. 주야로 계속 잠잠하지 않게 하셨다는 것. 그게 우리에게 주신 미션이고 사명입니다. 다윗이 깨어서 기도하잖아. 여호와여 일어나옵소서. 세상이 지금 이렇게 강한 자가 세상을 완전히 장악하고 있는데 하나님 일어나서 여기 세상에 여호와만이 왕이 되어 주시옵소서. 그 고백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호와여 일어나옵소서. 우리가 새벽을 깨우는 이유가 여기 있고요. 저녁에 저녁 기도하는 이유가 여기 있고 밤낮으로 기도하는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하나님이 성도들이 밤낮으로 기도하는 기도에 반드시 응답하신 줄 믿습니다. 우리는요, 혈과 육에 대한 싸움이 아니에요. 영적 사실을 본 사람은 영적 싸움을 할 줄 아는 사람입니다. 영적 싸움을 할 줄 모르면 또 속아요. 그래서 전도자의 기도는 하늘 보좌의 비밀을 누리는 것인데 십삼 절에 어찌하여 악인이 하나님을 멸시하여 그랬어요. 하나님을, 악인이 하나님을 멸시하는 것, 이걸 결박할 수 있어야 되잖아요. 보좌의 능력으로 가능할 줄 믿습니다. 그리스도 이름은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사단의 머리를 깨뜨리신 이름이에요. 그 이름으로 우리는 싸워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죠? 하나님을 멸시하여 그 마음에 이르기를 주는 감찰하지 아니하리라 하나이까. 예, 그래서 이걸 결박하는 기도를 하자. 그 다음에 십사 절에도 보니까 주께서는 보셨나이다. 주는 재앙과 원한을 감찰하시고 주의 손으로 갚으려 하시오니 외로운 자가 주를 의지하나이다. 주는 벌써부터 고아를 도우시는 이시니이다. 우리가 고아같이 버려둔 것이 아니라 예, 예수님께서도 우리가 내가 아버지와 하나가 된 것처럼 저희도 우리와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라고 이렇게 요한복음 십칠 장에서 기도하고 있지요. 그리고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고 세상 끝날까지 함께 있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여러분들은 외로운 사람이 아니고 쓸쓸한 사람, 속지 마시기 바랍니다. 너는 외로운 사람이고 넌 기도해도 응답이 없으니까 너는 쓸쓸한 사람이고 버림받은 사람이고, 아니에요. 그게 사단이 속이는 사단의 메시지입니다. 성경에서 주신 하나님의 메시지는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나님의 언약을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고 세상 끝날까지 함께 계십니다. 그래서 주께서는 보셨나이다. 뭘 보십니까? 주는 재앙과 원한을 감찰하신다. 다 보고 계시고 주의 손으로 갚으려 하신다. 외로운 자가 주를 의지하는 것도 다 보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전도자의 기도는 하나님이 반드시 들으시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십오 절에 보니까 악인의 팔을 꺾으소서, 악한 자의 악을 더 이상 찾아낼 수 없을 때까지 찾으소서. 하나님께 계속 악한 자를 꺾어달라고. 지금 우리는 그리스도 이름으로 강한 자를 결박하는 기도를 하라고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십이 장 이십팔 절 이십구 절에 내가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에게 임하였느니라. 그리고 뭐 하라고 얘기하죠? 이십구 절에 강한 자를 결박하고 난 후에 그 세간을 늑탈하리라. 강한 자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악인의 팔을 꺾으라는 겁니다. 강한 자를 결박하라는 거예요. 우리가 전도자의 기도는 사단을 결박하는 권세를 주신 줄 믿습니다. 십육 절 말씀에 보니까 여호와께서는 영원 무궁하도록 왕이시니 이방 나라들이 주의 땅에서 멸망하였나이다. 얼마나 멋있는 말씀입니까? 여호와께서는 영원 무궁하도록 왕이시다라는, 참된 왕 하나님밖에 없어요. 이 하나님이 이 땅에 육신을 입고 오셨어요. 그분이 그리스도예요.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사단의 머리를 깨뜨리신 그리스도, 그분이 참된 왕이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이 왕이 여러분의 주인 되어 있다면 어, 우리가 얼마든지 이길 수가 있는 거죠. 이길 수 있는 신분과 권세를 주신 줄 믿습니다. 그렇죠. 그리스도가 오시기 전에는 하나님께서 영원 무궁하도록 왕이셨고, 그리스도가 오신 이후로 그리스도께서는 모든 이 땅의 세상 임금과 사단의 머리를 깨뜨리신 만왕의 왕으로 오셨고, 그 이름으로 기도할 때마다 사단은 결박되어지는 줄 믿습니다. 이런 엄청난 축복을 우리에게 주셨어요. 그래서 십육 절부터 십팔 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는 영원 무궁하시도록 왕이시니 이방 나라들이 주의 땅에서 멸망하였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겸손한 자의 소원을 들으셨사오니 그들의 마음을 준비하시며 귀를 기울여 들으시고 고아와 압제당하는 자를 위하여 심판하사 세상에 속한 자가 다시는 위협하지 못하게 하시리이다. 모두 흑암이 무너진다는 얘기예요. 하나님이 역사하시면. 그래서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도록, 에덴의 동, 에덴의 축복이 임하도록 우리가 기도해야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이 세 가지 생명 회복을 놓고 늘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 회복, 창세기 이 장 칠 절 성령으로 충만해지도록, 창세기 이 장 팔 절 에덴 동산의 축복이 회복되도록. 빼앗기는 게 아니에요.
사단의 이방 나라들이 막 다 가지고 막 그 이 엄청난 다 뺏고 가난한 자 거 뺏고 고아 압제단을 뺏고 그런 것처럼 보이는데 하나님께서 심판하신다. 세상에 속한 자가 다시는 위협하지 못하도록 세상의 임금 노릇하고 있는 사단이 여러분들을 더 이상 괴롭히지 못하도록 하나님께서 이런 승리를 우리에게 약속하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세 번째 본론이 전도자가 눈을 뜨면 어떤 상황에서도 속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무슨 눈을 떠야 됩니까? 예, 영적 사실 보는 눈, 현실도 봐야 되고 진실도 봐야 되지만 영적 사실 보는 눈. 그러면 뭐가 보이냐면 오직의 답이 나오게 돼 있어요. 이 답을 얻도록 하나님은 노바디 현장에 아무도 도와주는 사람이 없어요. 그래서 잘못하면 속아요. 누구처럼? 일 절에 있는 말씀처럼 여호와여 어찌하여 멀리 서시며 어찌하여 환난 때에 숨으시나이까. 예. 그게 노바디 현장이에요. 아무도 내 편이 없어요. 내 편이. 그래서 내 편이 있어야 좀 힘이 날 텐데 없어요. 그게 노바디 현장입니다. 내 편은 누구밖에 없어요? 오직 하나님 한 분밖에 없어요. 그리스도 한 분밖에 없는 거예요. 그분으로 여러분들이 진짜 오른팔이 되어주시고 힘이 되어주시고 능력이 되어주시는 그리스도만 붙잡으면 여러분들이 가는 곳마다 승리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속지 말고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여자의 후손이 사단의 머리를 깨뜨렸다고 하는 절대 언약을 붙잡아야 되겠고, 사도행전 일 장 일 절에 그리스도께서 모든 문제를 다 해결했다고 하는 언약을 붙잡아야 되겠고, 이사야 사십 장 삼십일 절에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이 언약을 붙잡고 기도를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는 우리가 어떤 일에 눈을 떠야 되느냐, 사도행전 일 장 삼 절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일, 우리에게 이런, 이런 현실을 보게 하시고 이런 영적 사실을 보게 하신 데는 하나님의 중요한 계획이 있는 거예요. 그 무슨 계획입니까? 이 현장에 우리를 보내서 그 현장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도록 바꾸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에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시리라. 우리가 살아가는 현, 현, 현실이 먹고 사는 것도 쉽지가 않은데 먹고 사는 그 의식주가 먼저가 아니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도록, 하나님의 의가 임하도록 기도하라는 거예요. 흑암을 꺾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게 먼저입니다. 내가 일하는 곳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하옵소서. 정말 눈에 보이지 않게 영적으로 포로가 돼 있고 노예가 돼 있고 속국되어 있는 그 사람들, 사주팔자 운명에 묶여서 계속해서 마귀가 시키는 대로 서로 싸우고 헐뜯고 약한 자를 잡아먹으려고 하는 그 세상 그 가운데서 우리는 영적 싸움 할 줄 알아야 돼요. 거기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도록, 그 운명과 저주와 팔자에서 빠져나오도록, 그 흑암의 사단의 심부름하는 것에서 빠져나올 수 있도록 하나님 나라의 일이 임하도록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입니다. 보좌의 능력으로. 우리는 우리 힘이 아닙니다. 우리가 여호와를 여호와여 일어나옵소서. 여호와를 깨, 이, 깨우는 것이 기도잖아요. 그게 파수꾼의 사명입니다. 파수꾼의 사명은 주야로 계속 잠잠하지 않게 하였다. 너희 여호와로 기억하게 하시는 자들아, 너희는 쉬지 말며 그랬습니다. 쉬지 말며 여호와를 깨우시기 바랍니다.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 주위에 여러분에 있는 모든 인생의 삶 속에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고 재창조되어지는 하나님의 축복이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예. 그래서 오늘 십팔 절 말씀에 보니까 고아와 압제당하는 자를 위하여 심판하사 세상에 속한 자가 다시는 위협하지 못하게 하시리이다. 하나님 나라가 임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역사해 버리면 이 세상에 아무리 강한 자, 하나님 없다 그러고 어떤 이 저주와 재앙에도 흔들리지 않는 그런 요새처럼 보이는 것이 다 무너지게 돼 있습니다. 세상에 어떤 강한 자도 하나님을 이길 수 없고 그리스도를 이길 수가 없어요. 오늘 우리에게는 정말 참된 해답을 주셨습니다. 강한 자를 이길 수 있는 답, 강한 자를 결박할 수 있는 권세를 주셨습니다. 그래서 내 힘으로 안 되지만 우리가 그리스도 이름 부를 때에 성령으로 역사해 주시고 하나님 나라가 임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 말씀에 보니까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하나님 우리를 재창조했어요. 그래서 육에 속한 생각 말고, 예, 그래서 우리가 정말 육에 속한 생각, 세상에 대한 염려 이런 그런 생각 가지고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딱 붙잡고 재창조돼서 하나님의 것을 가지고 기도할 수 있는 그런 기도의 파수꾼이 돼야 돼요. 그런 말씀의 파수꾼이 되면 여러분들이 그리스도 이름 가지고 기도할 때마다 어둠이 떠나가는 거예요. 세상에 속한 자가 다시는 위협하지 못하도록 강한 자 결박하게 돼 있고, 예, 하나님 나라가 임할 줄로 믿습니다. 이 언약을 붙잡고 여러분들이 한 주간 동안 우리 평생 동안에 이 응답을 누리는, 말씀에서 답을 딱 찾고 응답을 누리는 믿음의 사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오늘도 통성으로 기도할 텐데요. 오늘 주신 말씀 붙잡고 하나님 정말 현실에 속지 않게 하시고 영적 사실을 보며 하나님 주신 언약을 붙잡고 영적 싸움에서 승리해서 또 이십사, 정말 이십사 기도하는 기도의 사람, 기도의 파수꾼, 말씀의 파수꾼, 빛의 파수꾼 되게 하옵소서. 그리스도 이름 붙잡고 기도하는 모든 곳에 흑암 권세가 무너져 하나님 나라 임하게 하옵소서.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시고 하나님 놀라운 뜻과 계획이 성취되어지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 하나님 말씀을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믿음이 승리하게 언약 잡고 승리하게 하시고 영적 사실 영적 싸움에서 승리하게 하나님 주시옵소서. 주께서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어찌하여 여호와여 어찌하여 멀리 서시며 어찌하여 환난 때에 숨으시나이까. 우리가 언약을 놓치고 기도가 안 될 때마다 사단이 주는 생각에 잡혀서 하나님은 나를 돕지 않고 나를 떠나 계시고 내 믿음이 연약하고 나는 쓰러지고 병들고 연약한 것만 볼 때가 많이 있고 거기서 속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눈을 열어주사 세상 끝날까지 한 번도 떠나지 아니하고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를 보게 하여 주시고 그 이름을 힘입어 영적 싸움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도의 파수꾼으로, 말씀의 파수꾼으로, 빛의 파수꾼으로 세우셨사오니 하나님 이십사 깨어 기도하는 파수꾼 되게 하여 주옵시고 이 땅의 저주와 재앙을 막는 일꾼 되게 하여 주시며 하나님 나라를 이루게 하여 주시고 저희들 때문에 정말 저주와 재앙과 멸망의 가운데 빠져있는 영혼들이 살아나는 역사가 시작되게 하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